패스가 함지훈을 앞에 놓고 돌파, floater 득점 성공. 네.
아, 자, 이렇게 되면 어, 잘 띄워줬어요.
김지완이 달립니다. 알루마를 봤어요. 알루마가 올려놓습니다.
야, 네.
바운드 패스. 하윤기 올려놓습니다.
아, 좋았.
빠르게 최진수에게 연결됐습니다. 최진수 hesitation 이후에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 좋았어요.
정성우, 한희원, 하윤기, 문정현, 페리스 베스입니다.
예.
김지완, 함지훈, 게이지핌, 최진수, 김태환 선수가 베스트 오입니다.
예.
수원 케이티 소닉붐과 울산 현대모비스 피버스의 올 시즌 첫 번째 맞대결 출발합니다. 정성우, 정성우의 석점 깨끗하게 림을 통과합니다.
아, 좋았어요.
남은 시간 사 초, 삼 초, 최진수 fadeaway 득점.
아, 잘, 잘 견뎌줬어요. 베이스 선수가. 어, 좋습니다. 예.
김태환이 속도 붙여서 코너로 내줬습니다. 최진수 석점포 적중합니다.
어, 좋아요.
골밑 하윤기 정면에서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 좋습니다.
켜냈습니다. 게이지핌이 골밑에서 집중력을 보여줍니다.
아, 예.
팀 선수를 이겨낼 만한 선수 케이비엘에 많지 않거든요.
그렇죠. 아, 좋습니다.
페리스 베스의 정면 득점.
예.
파고듭니다. 문정현을 올려놓습니다.
어, 아, 좋은 패스요.
코너로 페이크 이후에 직접 올라갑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어, 엔트리 짜는데도 좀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 핌 선수가 패스를 받아서 골밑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아, 좋았어요. 예. 아, 찬스죠.
한희원이 받았습니다. 석점 깨끗합니다.
아, 좋았어요. 아, 미스예요.
지훈 그러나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예.
역습 상황 한희원, 한희원이 그대로 올라갑니다.
아,
최진수가 공을 따냈습니다. 최진수 직접 올라갑니다. 핌 putback 득점.
아, 네.
한희원 이어받습니다. Catch and shoot 석점 또 하나 적중합니다.
오, 야.
팔 득점 가운데 구 득점을 절반을 책임지고 있는 한희원 선수고요.
아, 네. 네,
패스 패스 정성우 그리고 하윤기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아, good 패스입니다.
공격 오 초, 사 초 김지완이 움직입니다. 김지완 득점 만들어냅니다.
어, 좋았습니다.
안쪽으로 넣어줬어요. 에릭 밖으로 빼줍니다. 하윤기 정면 들어갑니다.
아, 좋았.
하윤기가 정면에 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어, 하나 더요. 예. 밑에서 하기 힘듭니다.
네.
예. 그리고 상대한테 또 수비하기가 편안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일데폰소 fadeaway 정확합니다.
아, 좋습니다.
Outnumber 상황 코너로 내줍니다. 일데폰소의 석점포 적중합니다.
아, 좋습니다.
김태환 스크린 받고 움직입니다. 김태환이 직접 쏩니다. 들어갑니다.
아, 좋았어요.
스텝 받고 갑니다. 올려놓습니다.
아, 좋아요. 이전 선수.
리바운드
찬스예요.
한희원에게 빼줬습니다. 한희원 석점포!
아,
써요. 게이지핌
아, 예.
깔끔하게 미드레인지를 성공시킵니다.
양팀.
게이지핌 선수가 다시 공을 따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김국찬 석점포 들어갑니다.
아, 좋았습니다.
스틸 이후에 김국찬 알루마에게 넘겨줬습니다.
어, 좋았어요.
가볍게 득점 만들어냅니다.
예.
정성우, 정성우가 뛰어줍니다. 하윤기!
오! 자,
하윤기의 alley-oop 덩크.
되는데 알로마 선수가 그렇죠.
예. 일데폰소가 파고듭니다. Block shot!
어우, 풋볼하게요.
아, 네, 좋아.
일단 한 템포를 죽였습니다.
아, 네.
김국찬의 석점포 찬스합니다.
좋아요. 예.
김지환을 봤습니다. 김지환 돌파 시도 김지환이 올려놓습니다. 들어갑니다.
아,
알루마 빼줬습니다. 김지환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오, 득점인데 상대방 득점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오, 예.
그리고 이렇게 수원 케이티와 울산 현대모비스의 경기 이제 삼 쿼터 시작됐습니다. 정성우가 직접 파고듭니다. 제트 two shot 얻어냈습니다.
그렇죠. 이 수비를 할 때 이제
베스가 함지훈을 앞에 놓고 돌파, floater 득점 성공.
아, 자, 이렇게 되면 어, 잘 뛰어줬어요.
예. 김지환이 달립니다. 알루마를 봤어요. 알루마가 올려놓습니다.
야, 네. 취요.
예.
예.
한희원, 김준환. 김준환이 돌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함지훈 선수의 반칙. 김준일, 김준일이 하윤기를 밀고 들어갑니다. 빙글 돌아 쏩니다.
어, 잘했어요.
들어갔습니다.
자,
알루마 득점인
어, 좋았.
패스 정면 돌파 시도 들어가는 과정에서 휘슬 울립니다.
어, 제가 볼 땐 발목.
코너를 빼줬습니다. 하윤기, 하윤기 베이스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아, 좋았어요. 일 대일 하겠죠.
케베 알루마 이두원과 일 대일 올라가는 과정에서 휘슬 울립니다.
어, 예.
정성우가 어렵게 빼줬습니다. 하윤기 휘슬 울립니다. 하윤기 선수가 자유투 two shot. 알루마의 floater 득점 성공.
아, 좋았어요.
페리스 베스 석점포
아, 좋았어요. 예.
바운드 패스 하윤기 올려놓습니다.
아, 좋았.
Outnumber 상황. 수원 케이티 공격 이어집니다. 베스의 석점포 들어갑니다.
어, 좋았.
정성우 빙글 돌아 쏩니다. 들어갑니다.
아,
빠르게 최진수에게 연결됐습니다. 최진수 hesitation 이후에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 좋았어요.
베스의 석점 들어갑니다.
어,
함지훈, 김국찬 뛰어보내줬습니다. 페리스 베스, 페리스 베스 쏩니다. 또 하나!
어,
그리고 여기서 휘슬을 울렸습니다.
어, 파울이에요. 예. 어,
들어가다가 반대쪽을 봤는데 최진수가 스틸을 성공합니다. 하프라인에서 던졌어요. 수원 케이티와 울산 현대모비스의 일 라운드 맞대결 이제 사 쿼터 시작됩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팀 쏩니다. 들어갔어요.
아, 예.
옆으로 내줬습니다. 이두원 페이크 이후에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 아, 놓쳤어요.
완전히 열려 있었고
예. 신 선수 앞으로 뛰었어야죠. 지금은.
함지훈 공을 이어받고 직접 갑니다.
아,
Floater 높게 떴어요. Tip-in 결국은 득점 만들어낸 페리스 베스입니다.
아, 좋았어요. 예.
국찬이 안쪽으로 넣어줬고요. 게이지 핌 골 밑에서 올려놓습니다.
아, 잘 빠져나갔어요.
짧아요. 그리고 여기서 함지훈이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아, 리바운드 좋죠.
육 분여가 남아있는 양팀의 사 쿼터. 정성우 석점 석점합니다.
아, 좋았어.
김국찬에게 넣어주는 과정인데 시간에 쫓겨서 쐈어요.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어.
정성우 바운드 패스 하윤기 쏩니다.
아, 좋습니다.
적중합니다. 함지훈 정면의 슛 페이크 이후에 쏩니다. 뱅크 shot 돌아 나왔어요. 정성우 이두원의 미드레인지 들어가지 않았어요. 함지훈이 베이스라인을 돌파합니다. 골 밑에서 올려놓습니다.
아,
정성우 남은 시간 삼 초, 이 초. 정성우 올려놓는 과정 함지훈의 block shot.
아,
게이지 핌 스핀 무브 이후에 빙글 돌아 쏩니다. 들어갑니다.
아, 좋았.
이두원이 쏩니다.
아, 좋았습니다.
들어갔습니다. 김국찬 함지훈 쏩니다. 석점.
어! 아, 예.
아, 지금은 게이지 베스 크로스오버. 베스가 직접 쏩니다.
어, 잘 피했어요, 지금.
들어가지 않았어요. 사 초 하윤기 옆으로 빼줬습니다. 이두원 걸렸어요.
어, 블락이에요.
하윤기 페리스 베스, 베스가 바로 석점을 쐈는데 짧아요.
아, 짧아요.
함지훈 이어받았습니다. 이제 일 분 아래쪽으로 떨어지고 있는 오늘 경기 여기서 바로 이 장면에서 오펜스 페리스 베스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 하윤기에게 들어가는 과정 터치.
아,
페리스 베스 공을 받았습니다. 베스 직접 올라갑니다.
아, 아, 시간 없어요.
칠 초 김지환 걸렸어요.
아, 미스요.
걸렸습니다. 함지훈에게 볼이 투입됐습니다. 함지훈, 함지훈의 훅슛 들어가지 않았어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파울하면 안 돼요.
어쨌든 지훈이가 그냥 결정을 하는 게. 지훈이 네가 결정해보자. 어, 미드에서 던져서.
울산 현대모비스의 공격 재개됐습니다. 이제 오늘 경기 남은 시간 십팔 초. 함지훈이 이어받았습니다. 프림의 스크린. 함지훈이 더 프림 선수에게 넘겨줬습니다. 게이지 프림 쏩니다. 오 대 칠십사 수원 케이티가 한 점차 승리를 가져갑니다.
예.